안녕하십니까. 지금 보고 있는 사진은 은하수 사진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많은 사람들이 은하수 촬영을 합니다. 나도 가끔 시간이 되면 은하수 촬영을 하는데 몇 년 동안 사진을 촬영하면서 늘 은하수 보정은 포토샵에서 보정을 해왔습니다. 포토샵에서 하는 과정은 조금 노가다고 좀 복잡합니다. 파일을 한 10개든 20개든 불러서 이것을 그룹으로 묶은 다음에 그룹을 하나 복사를 하게 되죠. 그러면 그룹 1과 그룹 2가 있는데 1번은 베이스 부분, 2번은 하늘 부분 이렇게 해서 나누어서 평균값을 내고 이놈을 머지를 하는 이러한 과정입니다. 근데 그 과정에 레이어 마스크를 일일이 씌우는 또 벗기는 이러한 작업을 하는 것이 있어서 굉장히 노가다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 요즘 와서 시큐에이터라고 하는 것을 한번 써보니까 아주 작고 아주 강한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이 시간에 이 시큐에이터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보정하는지, 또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내가 하는 과정에 있어서 약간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점을 보완하는 이러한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프로그램이 없으신 분들은 구글에서 시큐에이터 검색을 하고 무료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압축을 풀게 되면은 이렇게 디렉토리가 하나 생기고 그 안에 시큐에이터 exe 파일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시큐에이터 exe 파일을 끄집어내면은 언제든지 클릭만 하면은 준비가 됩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모든 파일이 다 되지만은 가장 최적의 파일은 16비트 TIFF 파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사진을 16비트 TIFF 파일로 바꿔주는 이러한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10컷을 이렇게 내가 지금 선택을 하고, 이놈을 나는 브릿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브릿지에서 ACR로 이렇게 바로 가겠습니다. 라이트룸을 쓰고 있는 사람들은 라이트룸에서 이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10컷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컨트롤 A에서 모두 선택을 하고 이놈을 살짝 보정을 해서 갈게요. 자동으로 이렇게 보정을 한번 눌렀습니다. 이제 이 사진을 저장을 할 건데 내보내기를 열게 되면은 열고 여기에 TIFF 파일, 또 아래에 16비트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저장할 위치, 나는 저장할 폴더를 만들어서 울산바위라고 하는 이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을 했습니다. 시큐에이터 exe 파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열려요. 자, 여기 영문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복잡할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 불러오고 내보내고 세 가지만 체크를 하면 된다고 하는 거 아주 간단합니다. 스타트 이미지가 불러오기입니다. Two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열리는데 두 가지를 내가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울산바위하고 벚고개 두 개를 같이 해볼게요. 그런데 내가 지금 한 파일에 대해서 두 번씩 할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하늘 정렬, 지상 정렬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하늘과 지상이 정렬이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지금 이 프로그램상의 문제인지 내 컴퓨터상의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기 위해서 나는 할 수 없이 두 번씩 하겠다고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두 개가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두 번 하지 않아도 됩니다. 모두 선택을 하고 열기 하게 되면 쪼르륵 여기에 10개 파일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베이스 이미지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할 것이냐라고 하는데 0부터 9까지니까 10커트거든요. 네 번째 파일을 정했네요. 자, 이제 여기까지 이제 불러왔습니다. 이제는 내보내기 먼저 설정을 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웃풋 two 클릭을 하게 되면은 요 창이 열리고 이 방에다가 내보내기를 할 건데 파일 이름을 미리 정해줘요. 자, 123이라고 하는 파일로 여기서 저장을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123 나갈 파일이 미리 정해집니다. 나중에 저절로 나가게 돼요. 자, 이제는 준비가 다 끝났고 세 가지 체크를 하고 온다고 그랬죠. Composition을 엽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 accumulation이라고 하는 여기 체크가 돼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문제가 정리인데 정렬이거든요. 정렬에서 노이즈 제거를 여기서 하는데 accumulation 하게 되면 하늘 부분 요 노이즈를 제거를 하게 돼요. 그리고 프리즈 그라운드 이것은 지상 부분의 노이즈를 제거를 하게 정렬 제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지상 부분을 체크를 하게 되면은 하늘 부분 이것이 노이즈 제거 중간값을 쓰게 돼요. 이것이 체크가 풀린다고 하는 얘기예요. 동시에 되면은 좋겠는데 그래서 이것을 두 번을 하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하늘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늘의 별을 정리를 하고 노이즈를 제거하면은 이것이 쨍하고 보일 거예요. 노이즈 제거, 제거를 하는 거죠. 여기다 잡광까지 제거를 하게 되면은 본연의 은하수만 남게 되죠. 그래서 더 쨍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accumulation이라고 하는 것을 하늘 부분만 선택을 하고 이제는 여기 보면 잡광 제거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Reduce Light Pollution이라고 하는 게 있네요. 자, 이것을 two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 창이 열리는데 uneven이라고 하는 창이 열려요. 요 바가 있는데 이것은 왔다 갔다 약하게 강하게 하느냐 하는데 나는 조금 강하게 갈게요. 그래서 보통 이것이 중간값으로 와 있는데 여기 조금 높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것이 잡광 제거를 좀 강하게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까 이것을 자동으로 선택을 하면서 살짝 이것이 좀 진하게 돼 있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개 있죠. 이제 세 번째 sky regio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아래에 Irregular Mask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아래에 Aux라고 하는 것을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가게 되면은 여기서 브러쉬가 생기는데 여기서 하나 턱 찍어봐요. 그러면은 하늘과 지금 지상이 분리가 되는데 이 하늘 부분을 할 거니까 이 하늘을 이렇게 브러쉬를 해서 마스크를 벗겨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clears throat> 이제 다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는 시작이죠. 스타트. 이제 실행을 시키는 거예요. 스타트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지금 별을 정리하고 광해를 제거하고 중간값으로 노이즈를 제거하는 이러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광해를 강하게 제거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니, 맞췄네요. 자, 여기서 1, 2, 3 TIFF 파일로 맞췄다. 지금 성공적으로 했다고 끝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것을 닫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강하게 은하수가 만들어졌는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지상 부분이 흐려졌죠. 하늘에 맞추다 보니까 지상 부분이 이렇게 안 맞춰졌다고 하는 얘기예요. 요것 때문에 두 번을 해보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요것을 참고로 이렇게 두고 이제 요것을 새로 불러오겠습니다. 다시 여기서 1, 2, 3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New Project를 열게 되면은 새로 열리고 여기서 스타 이미지 하면은 여기 하나 저장이 됐죠. 나머지 거 그걸 저장된 걸 빼고 10개를 다시 불러오죠. 그러면은 네 번째 파일이 다시 선택이 되고 아웃풋 다시 해서 이번에는 4, 5, 6을 내보내기 파일 이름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Accumulation 아까 이게 열게 되면은 체크가 되어 있죠. 아까는 하늘을 중심으로 해서 이걸 체크를 했는데 지금은 프리즈 그라운드 고정 부분을 체크를 하고 하늘 별만 정리를 하고 지상 부분을 정리를 해서 여기 노이즈를 제거할 수 있는 이것을 해보겠다고 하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광해 제거입니다. Reduce Light Pollution이라고 하는 것을 제거를 하면 two 클릭을 하면 uneven 아까 마찬가지로 살짝 높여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Sky Resolution Full 브러쉬를 만드는 거예요. 브러쉬가 나오면은 하늘 부분을 역시 이렇게 벗겨줍니다. 아주 정확하게 여기서 세밀하게 하지 않아도 돼요. 스타트 하게 되면은 여기서 쪼르륵 해서 별을 정리를 하고 노이즈를 제거하고 또 광해를 제거하고 그래서 사진을 보정해냅니다.
자, 지금 4, 5, 6이 선택이 되는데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되는데 산이 또렷하게 이렇게 됐는데, 자, 아까보다 환하질 않죠? 좀 강하게 했는데도 그래요. 여기 뭐냐 하면 여기서 광해 제거는 아까 했는데 여기서 뭘 못했죠? 노이즈 제거를 못했다고 하는 얘기예요. 중간값 쓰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르다고 하는 거. 지금 나가서 지금 브릿지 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네요. 지금 이게 지상 부분을 중심으로 아까 freeze ground라고 하는 것을 체크했던 거고, 이것은 중간값은 노이즈 제거하는 걸 체크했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자, 요 하늘을 중심으로 했더니 지상이 저렇게 흐려졌고, 이것은 지상은 고정이 됐는데 하늘이 이렇게 좀 약하게 보정이 됐다고 하는 거. 자, 원본을 까볼게요. 자, 요것이 원본이죠. 그런데 원본보다는 월등하게 이렇게 돼 있지만은 이렇게 여기는 좀 차이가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요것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요것은 좀 어둡다 그러면은 요거 두 개를 머지를 하는 거죠. 요 머지하는 과정을 빨리 한번 해볼게요. 요것이 요 상태를 좋다 그러면은 요 놈을 가지고 보정을 하면 돼요. 밝기 조정도 하고. 여기서는 시간이 없으니까 요 두 개를 머지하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두 개를 선택을 하고 포토샵으로 불러갑니다. 도구에서 포토샵 레이어를 불러오기 위해서 불러오게 되면 아주 쉽게 빨리 보정을 해볼게요. 아주 쉽게 빨리 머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들어왔는데, 자, 요 위에 것은 눈을 감게 되면 이렇게 되죠. 아래 바탕은 산이 흐려졌고 하늘은 아주 강하게 보정이 됐고, 지상은 이렇게 또렷한데 하늘이 보정이 약간 덜 됐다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산에다가 위에 있는 요 하늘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위에다가 마스크를 씌울게요. 위에다가 마스크, 흰 마스크를 씌우겠습니다. 그리고 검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전경색 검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살짝 여기서 해나갈게요. 주변부를 모두가 다 이렇게 밝게 뭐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밝게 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양 vignetting을 줘서 시선을 가운데로 모이는, 자, 이렇게만 보정을 한다고 그러면은 지금 양쪽은 좀 어둡고 vignetting을 줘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기서 Alt Ctrl Shift E를 해서 요놈을 가지고 또 Shift Ctrl A에서 뭐 한다든가 해서 밝기 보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 한다고 그랬죠? 두 가지. 시큐에이터를 다시 열겠습니다. 자, 이제 벚꽃의 사진을 가지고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벚꽃의 사진이 들어왔는데 이것도 16비트 TIFF 파일입니다. 자, 이놈을 선택해서 열어요. 열으니까 세 번째 파일이 기준이 되세요. 자, 아웃풋 나가는 파일을 정한다고 그랬죠? 나가는 파일은 처음에 1, 2, 3으로 줘서 저장을 하겠다고 하는 거. 자, composition에 accumulation, 즉 하늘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정리하고, 노이즈를 제거해 보겠다고 하는 걸 체크를 하고, 여기 freeze ground는 동시에 체크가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두 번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거 하고 그 다음에는 하늘에 있는 광의 제거 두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나오죠. 여기서는 중간값을 그냥 쓸게요. 아까는 이렇게 조금 높이 했는데 가운데 값을 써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또 sky region이라고 하는 것을 클릭을 하고 아래다가 auxiliary라고 하는 여기에 체크를 해서 브러쉬를 이렇게 만드는데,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서 하늘 부분을 이렇게 벗겨줍니다. 자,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쪼르륵 이렇게 열리게 되죠. 자, 1, 2, 3 TIFF 파일로 정해졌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아주 이렇게 지금 하늘을 중심으로 해서 하늘이 이렇게 보정이 잘 됐는데 땅은 이렇게 많이 흔들렸죠. 또 이날은 바람도 불어서 이 나무가 많이 흔들린 상태, 그리고 인터벌이 길어서 좀 많이 이렇게 블러가 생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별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 별이 지금 빛갈림이 아주 강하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이 렌즈가 20mm 렌즈입니다. 나는 14, 20mm를 주로 별 사진에 촬영을 하는데 조리개를 5.6 정도 조여서 촬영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별이, 1등층 별이 이렇게 빛갈림이 생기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 별은 꼭 2.8 이렇게 확 열어서 촬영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저장이 됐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새로 열겠습니다. 여기서 yes 하게 되고 새 프로젝트 다운로드를 위해서 여기 보면 5개 파일이 있는데 5개 파일 여기 1, 2, 3은 저장된 거죠. 자, 이놈을 열기 하면은 세 번째 파일이 기준이 정해졌네요. 아웃풋 뭐라고 할까? 456 하겠습니다. 456. 여기 446 됐네. 그냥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까 composition인데 이번에는 지상에 있는 freeze ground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duce light에서 두 클릭을 해서 uneven에서 광의 제거를 하고 어느 정도로 하냐, 중간으로 하겠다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는 sky region이라고 하는 것을 체크를 해서 하늘을 지워줄 겁니다. 자, 땡 하면 분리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요게 프로시저 할 때 아주 세밀하게 안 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스타트 파일을 하게 되면은 이것이 정리가 되게 됩니다. 자, 446 TIFF 파일로 저장을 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자, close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보정은 돼 있는데 아까처럼 아주 밝게는 안 됐고 산은 이렇게 지금 맑게 되는데 여기 산이 약간 블러가 있는 것은 이날 바람이 몹시 불어서 원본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 보정을 했습니다. 자, 이 이름을 나가고 이도 마찬가지로 두 개로 보정을 했기 때문에 이것을 머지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두 파일을 포토샵으로 불러가겠습니다. 포토샵 레이어로 불러가기. 이렇게 100%를 열어서 봤더니 별이 빛갈림이 하나, 곳곳에 빛갈림이 이렇게 생긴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작지만 다른 별보다는 좀 큰 거죠. 여기도 있는데 요 별도 지금 빛갈림이 이렇게 잘 보이죠. 이렇게. 이건 큰 별이네요. 큰 별 빛갈림이 이렇게 크게 잘 보여요. 5.6 정도 조리개를 조여서 촬영을 해라. 은하수도. 그러면은 이렇게 빛갈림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이것을 이렇게 눈을 감겨 볼게요. 자, 이것은 지금 아래 것이죠. 이것은 하늘 기준으로 해서 노이즈 제거하고 밝게 했던 거고, 요거는 지상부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런 차이가 있다고 하는 거. 화면 맞게 보면은 자, 이런 차이가 있어요. 자, 위에 것이 그냥 마음에 든다 하면 요거 갖고 보정을 하면 돼요. 요거 갖고. 자, 이러면 한번 해볼까요? 이런 혹시 모르니까 하나 보정을 해놓고, 여기 카피를 해놓고, 자, 이걸 가지고 이거는 우클릭해서 스마트 오브젝트를 만든 다음에 이름을 가지고 Control Shift A를 해서 ACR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한번 딱 맞춰볼게요. 자동 좋아요. 자, 이렇게 훌륭하게 보정이 되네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 효과에 가갖고 뭡니까? 텍스처나 지금 clarity 같은 걸 조정해서 아주 강하게 이렇게 올릴 수가 있죠. 가장자리를 살짝 이렇게 주어서 시선을 가운데 모을 수도 있고, 요것만 해도 아주 훌륭하네요. 자, 요놈과 요거 사진, 요게 이제 원본이죠. 아까 하늘을 노이즈를 제거하자 지상부를 고정을 시켰던 거. 자, 요거 그놈만 갖고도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이놈은 눈을 감기고 지금은 요거냐 요거냐 이렇게 고민이 된다고 하면은 나는 이 하늘을 쓰고 싶다. 그러면 아주 간단해요. 여기다 마스크를 하나 씌우면 되죠. 자, 요 배경에다가 이 하늘을 올리는 거죠. 여기다가 흰 마스크를 씌울게요. 아, 이거 아닙니다. 선택이 잘못됐어요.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흰 마스크를 씌우고 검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이름을 좀 브러쉬 크게 할까요? 자, 이 모든 것을 주변까지 다 브러쉬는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요것을 이렇게 더 맞아. 요걸 더 밝게 할 수도 있네요. 여기 보니까 지금 이렇게 좀 더 있죠. 브러쉬를 좀 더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브러쉬를 더 하는 거죠. 그럼 이 부분이 더 바탕이 더 올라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간단하고 작지만 아주 강력하게 은하수를 보정해낼 수 있는 시큐에이터를 가지고 별 보정하는 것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